왼쪽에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죄송해요. 아, 미친.
아니라고 해주세요.
아니, 관계, 죄송, 사과하세요, 빨리.
파밍만 하다 죽여버렸네.
죄송해요. 혼자 부트캠프 졸업하고 있겠습니다. 노래 들으면서 부트캠프 졸업하는 거 보여드림. 아니다, 말하지 말자. 손. 미친, 왜 총이 없어? 아니, 아. 어우. <laughs> 아, 잠이 들겠네. 아, 미친. 아, 그럼 같이 하실래요? <laughs> 같이 졸업 좀.
안녕하세요.
헛소리가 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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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하시는 하온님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다 방송하시는 분이신 거예요?
네. 아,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오늘 처음 시작한 신생 스트리머예요.
아, 전 3일 됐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뭐, 저랑 별반 다를 게 없으시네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 좌측 하단 핸드폰에
게임 가자고요? 게임.
북인가요?
집결
아, 오케이.
네, 전투력 테스트로 한번 가야죠. 하온님 배그 잘해요?
저요?
아, 오케이, 확인.
저, 오케이.
말이 필요 없는 실력.
3일 전에 같이 만났다 하신 거 아닌가요?
3일 저분이 이제 방송하신 지 3일 되셨고요. 저는 오늘 하온님이랑 컴블님을 처음 보는 사이인데, 컴블님은 되게 10년지기 친구 같고,
네. 아, 아.
아, 지금 납치해온 거다 이 말이지? <laughs>
<laughs> 네.
하온님은 지금 내가 납치해왔어.
이 정도면 순 납치범인데. <laughs>
근데 조금 슬펐던 게, 같이 하실래요 하니까 친구가 없었어라고 해요.
아, 저 왕따라서 지금 혼자 하고 있었거든요. 부트캠프 졸업하겠다고.
왜, 왜 이렇게 공감돼?
<laughs>
<laughs> 왜 이렇게 공감돼요? <laughs> 아, 너무 슬프다, 진짜.
컴플님은 친구 있으셨잖아요. 아까 전판까지.
난 죽었어요.
아니, 근데 그 친구도 방금 일어난 거잖아요.
아, 가셨다.
아, 저는 활약을 보기 위해서 일부러 죽었습니다, 이번 판.
뭐야?
아, 그런 큰
전투력을
구라치고 있네. 다 당한 거면서.
그림을
하온님이 배그 고인물이라고 들었거든요, 소문에 의하면.
도대체 어디서 그렇게 <laughs> 들으신 거죠?
소문이 났어?
<laughs>
<laughs> 저도 처음 듣는 얘긴데.
방송한 지 3일 되는데 벌써?
저도 처음 듣는 <laughs> 얘긴데.
괴물신님이잖아.
아, 그런 느낌.
나 마이크 좀 끄고 방송 좀 킬게.
형 뭐 괜찮지 않냐?
아, 죽으세요? 아, 네.
안 돼, 안 돼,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캐피 아니에요? 캐피 아니에요? 3차 먹어, 3차 먹어, 3차 먹어.
하니,
<laughs> 어, 뭐야, 뭐야.
<laughs> 역으로 뭐해?
왜 주먹다짐 하고 있어요?
프라이팬! 프라이팬 뭔데? <laughs> 프라이팬 뭔데?
아,
<laughs>
아, 이 몸이 나가서 되겠구만.
저도 이분의 실력을 보기 위해서 죽었습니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laughs>
어디지?
오케이.
어디지? 어디지?
오케이.
뭔데?
어딨노?
좀 정신이 없으셔가지고
살려줘!
아, 팀이다, 팀이다.
이분.
오케이, 전투력 확인.
오케이.
과연?
아, 근데 할리퀸 머리는 살만함. 저건
그런가요?
네, 저거
저는 그냥 빗자루 두 개 달아놓은 것 같은데.
네? 제 머리
<laughs>
하나 소다 맛이고 하나는 딸기 맛이에요?
비참하라고요? 드셔보실래요?
사부님 이거 볼래요?
<laughs>
우, 아, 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지금 이모트로 유혹했는데.
아, 저 유혹 쉽게 안 당합니다.
바로 때려보신.
그래도 이모트는 의초 형한테 해야지. 의초 형 일로 와봐.
어디 가세요?
아, 새끼 이제 팔로우 했단 말이야?
하온님.
네?
왜 거기 계세요?
네, 뛰어내리려고요.
자, 왔어.
갑자기?
네, 유혹당해가지고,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유혹당하기 싫어서 뛰어내리, <laughs> 아, 장난, 장난.
아,
장난, 장난.
너무
<laughs>
사부님?
좀 극단적이신데?
저는 마음에 상처 입어서 뛰어내릴래요.
아,
오늘 부캠 졸업하신다고 하셨죠?
어, 어, 예, 갑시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갑시다. 음, <laughs>
채팅창에서 계속 부캠 얘기가 오가는데.
10개월
갑시다.
져버렸잖아. 저기,
오케이, 완벽.